로마인들 만나서 얘기하고 사교 모임이나 이렇게 여기에서 모이고요. 그다음에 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로마인들은 때를 벗겼을까 안 벗겼을까요?
벗겼겠죠.
예.
살아있습니다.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때문에.
예.
이태리 이태리 타운
이미 있었습니다.
이태리 타운.
왜냐면요, 여러분들 옛날 벤허 영화 보셨죠?
음.
요즘에 만든 거 말고 옛날 벤허 영화 보면 벤허를 이제 전차 경주에 내보내기 위해서 후견인이 가가지고 전차 경주를 제한하는 장면이 나와요. 거기가 목욕탕으로 가요. 목욕탕으로 가가지고 실제 여기다 이제 어떻게 하냐면 기름을 바릅니다. 그리고 갈고리 같이 생긴 게 있어요. 그리고 그걸로 이렇게 문답니다.
올리브 기름.
그게 이제 몸, 몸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하는 거예요. 때 벗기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는 그런 거예요. 그런 용도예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그런 장소고요. 안에 들어오면 여기 냉탕. 그냥 일반 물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불가마.
어.
구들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구들장이 있어요. 구들장.
음.
예. 구들장. 그리고 옆에 관까지 됐습니다.
음.
관.
네. 어떤 거야?
그래서 물이 이 벽에까지 열기가 갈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어. 아.
관이 있습니다. 관이.
예, 쇠관을 대고.
예, 아니 거기에 토기로 만든 관이 있습니다.
아, 토기로. 예.
토기로 만든 관이 있고 여기 둥글게 돼 있어요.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어허.
이게 열기가 안에서 도는 거예요. 순환되는 거예요. 계속. 그럼 여기는 늘 열가, 열가마인 거예요.
아. 불만 있고.
여기가 지금 계란 까먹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계란 까먹네.
아, 뜨거워, 뜨거워.
구들장 우리나라만 유리한 게 유일한 게 아니에요. 예, 옛날에 있었습니다. 이런 데 앉아가지고 이제 물을 띄워놓고 기름을 바르고 때를 매기고 그리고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그 뭐 차갑겠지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찍고 있어?
여기 여기 헤롯이 아마도 차갑겠다 뭐 그런 <laughs> 표현을 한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여기 이제 불가마에 들어가는 거고, 여기 이제 냉탕 그냥 일반 물이 있는 거예요. 일반 물을 모아놓고 여기가 이제 바로 이제 불가마.
여기는 아, 찜질방. 와.
요, 요즘으로 우리 찜질방으로 얘기하면 불가마.
그러니까 이 옆 지금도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찜질방.
예, 요 안에 들어가면, 안에 들어가면 밑에 구들장이 있고요. 옆에 관이 있어요. 보시죠.
와. 발을 통해서 열이. 아이고, 너무 관을 통해서 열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네요. 밑에 이것은 뭡니까? 밑에.
이 구들장이라고 했잖아요.
아.
여기 부, 여기 열기가 들어오는 게 저기. 여기서 열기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구들장. 열기가 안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 관 보시죠, 관.
오, 저 관.
예, 그리고 관에서 열기가 이 벽에까지 이어지게 한 거예요.
항아리, 항아리.
어, 벽에까지 이어지고 그 열기가 밖으로 나가지 않고 이 안에서만 계속 순환되도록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찜질방 문화가 로마 이게 목욕탕 문화가 아닐까. 보면 이 로마 목욕탕에 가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게
오. 밑에 구들장.
예, 구들장 있죠?
어, 폴은 그 구들장을 그 올려놓은 그 주추돌이.
그렇죠. 그 기둥 위에, 폴대 위에.
예.
그럼 아까 저기 실제로 구들장 위에다가 저걸 위에다 저기 아까 튀어나온 그 구들장, 그러니까 그 위에 그대로.
이제 여기 아, 아궁이 여기 여기.
그렇죠, 그대로.
우와.
요- 여기 이제 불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아.
불이.
여기서 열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물이 흐르죠?
어.
이 물이 이제 스팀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열기가 이제 스팀으로 확 나오면 이제 땀이 쭉, 뭐 이게 필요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있어도 땀 나는데 여기 지금. <laughs> 예.
구들장 위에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아까 말했던
근데 이렇게 이렇게 흘리는 흐르는 거하고 저렇게 들어가서 나, 들어갔다 나오는 거하고 아마 다를 거예요, 기분이.
그러겠죠. 몇 년도에 이게 개발이 됐나요?
천구백육십 년대, 육십 년대 개발이 됐고 그때 이제 그때부터 개방하기 시작했죠.
오십 년대. 어,
이쪽 그늘 쪽으로, 그늘 쪽으로. 자, 여러분 여기 아, 원정 한 열 명이 중간급 뭐 차관급 있겠죠. 뭐 이제 사람들이 가족들이나 그 밑에 부하들 죽이고 난 다음에 열 명이 남았어요. 그 열 명이, 열 명이 제비 뽑기를 했어요. 토기에다 뽑기를 해가지고 그 토기가 발견된 곳이에요. 물론 토기가 여기에 뭐 전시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이제
이름.
어, 요게 이제 그 여기 사령관 대장 이름이에요. 이게 엘리에제르 벤 야이르라는 사람이 여기 대장이었거든요.
어.
엘리에제르 벤 야이르, 이게 벤 야이르라고 써요. 벤 야이르. 조금 지금 보는 히브리어하고 좀 다릅니다. 그 당시 이천 년대에 사용했던 히브리어는 조금 다른 건데 고대 히브리어에 조금 가깝죠. 가까워서 좀 모양이 좀 다른데 여기에 이제, 어, 열 개의 토기 조각이 있어요. 열 명 중에 마-, 누가 마지막에 남았는지 몰라요. 우리는. 누가 마지막 남은지 모르지만 이 중에 한 명이 남아서, 어, 이제 아홉 명을 죽이고 난 다음에 본인은 스스로 맨 마지막, 그러니까 좀 속된 말로 혼자 독박 쓰는 거죠. 예, 유대교에서는 자살이 허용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어, 죽이고 난 다음에 혼자 스스로 이제 목숨을 끊는 그러한 일이 여기에 있었답니다. 요세, 조세푸스, 요세푸스 플라비우스, 플라비우스 요세푸스에 의해서 이 기록이 이제 전해지게 된 겁니다. 예. 이쪽으로 갑니다.
Wir haben darüber gesprochen, dass die Israelis halten es für eine Heldentat. Eine morale Frage.
이쪽으로 가야 돼.
<laughs> 네.
아니, 시원한데?
아, 여기 햇볕은 아파요.
계곡을 보니까.
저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laughs> 진짜 여름에는요, 아파요. 햇볕이.
지금은 그래도 한 여름에는 진짜.
예, 지금은 지금 오월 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또 이랬어요. 네.
그렇죠. 예, 비슷하죠.
이게 혹시 물 또 아까 말씀.
예, 이게 물 저장소입니다.
밑에서 지고 와서.
예, 북, 예, 북쪽 편에 있는 물 저장소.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
근데 분명히 로마 사람들은 수로를 뚫었을 거예요. 그 전에 이제 비축을 해놨을 텐데.
그렇죠.
일 년에 뭐 비가 얼마나 차게 됩니까?
어, 비는 우리 때 많이 옵니다.
그러면 또 오면 또 받아놓고.
예. 여기가 저게 지금 투석기 포탄이에요, 저게.
에? 오, 오, 로마 사람들이 쐈다.
투석기 포탄. 예. 저게 이제 위에서 쏘았는지, 위에서 쓰려고 뭐 하는 건지 아니면 밑에서 쏘아서 생긴 건지는 모, 모릅니다, 그거는.
아, 수세기
예. 예.
어마어마하네. 와, 맞아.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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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뭘, 뭘?
물, 여기를 보여주는 거야, 그치?
자, 모이, 얼, 얼른 오세요.
어? 여기를 누르니까
자, 여기 물을 어떻게 모았을까? 그걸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우기 때에 이 산지에서나 비가 오면 여기, 근데 광야도 비가 와요.
물이 있어.
눈도 오고요. 눈 오는 거 아세요? 눈 옵니다. 성경에도 눈 온다고 나왔어요.
세 번 정도?
이 다윗의 용사 얘기 나올 때에요. 어, 사무엘하 이십삼 장인가 나와요. 거기에 보면 용사 얘기하면서 눈 올 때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
예, 그 표현이 나오는데 눈이 내립니다. 지금도 내려요. 예, 그리고 이게 비가 오면 이렇게 이게 비가 온다고 보십시오. 그러면 이게 집수로예요. 물이 가죠. 집수로, 그 집수 구멍들 보이죠? 구멍, 저기 구멍으로 물이 모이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물을 떠서 여기 길 보이죠? 길을 따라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 가지고 와서 짊어지고 가져와서 얼마나 많이 날려야지 될지.
여기다 여기다 저걸
<laughs>
좋다.
채우려면.
네. 아이고, 참말로 우리는
목욕탕을 운영하는지.
목사님 지금 저, 저기
예.
예?
아, 진짜 목욕탕.
집수로 점점 네 개.
예, 이게 집수구, 이게 여기 집수구,
얼마나 많이 갖고 와야 목욕탕을 운영하겠어.
욕심이 과했네.
예, 집수구 해가지고 여기로 해서 이제, 이제 사람이 나르든지 나귀가 나르든지 나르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야. 아.
아이고야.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이 저수조에다가 물을 채워 넣는 거죠.
아유, 예, 춥, 춥지.
예, 우리는 참 걱정이죠. 저거 나른 사람 얼마나 죽어났을까. <laughs>
나를 실어준 서서 오네.
그렇게 해서 물이 모아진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그 벽면에는 뭐로 칠했다고요? 석회. 그게 무슨 역할? 방부제 역할.
방부제, 방부제 역할.
한다.
이 목사님이 그때 태어났어야 됐는데.
자, 여기에서 이게, 이게 토담 여기. 여기 자연, 자연이 아니고 이게 사람이 쌓은 거예요, 이게.
<laughs> 어디요?
여기 이렇게 된 거. 여기 요거. 여기 길 하나 보이죠? 길 하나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게 사람이 쌓은 거예요. 지금 이천 년 됐으니까 지금 많이 깎인 거예요, 이게.
음. 요, 요 길은 원래 있어. 요, 요 길은
아니, 길은 여기 이제 뭐 지금 최근에 만들어진 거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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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자체를. 예.
예, 여기 이제 이런 협곡을 막 메꾼 거예요, 여기.
아, 협곡을 메꿔버린 거예요?
음.
이 협곡을 메꾼 거예요. 예, 흙, 흙으로 메꾼 거예요.
우와.
요런, 요런, 이런 협곡을 메꾼 거예요, 이렇게.
이 협, 이, 그러니까 협곡 자체를 메꿔버린 거예요.
어, 메꿔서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저거, 저거를 쌓은 사람도 미친 거고, 여기 올라온 사람도 미친 거고, 제가 볼 때 그런 게
정말 열받게 하셔. 와, 근데 사람이 우리 협곡 자체를 어떻게 핸드폰도 죽었는데. 아, 이거 몇 쌍이었나?
아니, 일부 척박한 땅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니, 노출돼 있게
엔 땅에 헤딩하는구나.
저, 저기, 저 흙들을 갖다가 다 하나씩.
근데 그냥 조건이 가지려는 얘기거든요.
역시 인간이 대단합니다.
어, 그러니까.
인간 생리학.
아니요, 금방 내가 그거 증명해 줄게.
이게
핸드폰이
뭐
온도가 딱 올라간다고?
맞아요. 터져. 계속 계속 지금 동영상 돌리셨죠.
맨 땅에 헤딩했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
근데 사람 이거 온도. 사용한 온도를 우와.
진짜네 온도 뜨네. 처음 본다 저런 거.
나 이거
핸드폰 자체도 온도가 뜨겁다.
목사님 건 안 주고요.
다리 그만 찍어봐.
온도를 낮춰야 됩니다.
중간중간
그, 그 저기 애플이 거 애플 것이 좀 그래.
이 사우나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건
그런 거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회당이죠.
음.
성전 외에 성전을 떠난 회당. 근데 여기 마사다에도 회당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회당에서 이 부하들을 모아놓고 아마 연설을 했을 겁니다. 그 영상에서 나왔죠? 영상에서 나와서 우리가 저들에게 잡혀서 불명예스러운 노예로 살아가느니 죽음으로써 명예로운 삶을, 명예로운 마지막을 선택하자 라고 이제 연설을 했던 장소로 보여집니다. 이곳이.
회당이다 이 말이죠.
네?
살려달라고.
날씨가 뜨겁다고 핸드폰이 뜨겁다고. 그래요?
오.
회당.
사람들에게 핸드폰에 사람이
맨발로 가면 돼요.
아, 이게 이게 성경이구나.
이 인간은
비둘기.
이 단백질을 공급받기 위한 방법이 있었는데요.
비둘기.
비둘기를 키웠어요.
비둘기.
콜룸바리움. 콜룸바리움이 비둘기, 비둘기 이 구멍이 뚫어진 거예요.
비둘기 잡아먹었네.
구멍 뚫린 요런 것들이 다 비둘기 집인데 저기도 비둘기 타워가 있습니다.
어.
비둘기 타워.
아, 비둘기 아파트.
비둘기로 어, 그 시기에 그다음에 그 이후에 삼 차 유대혁명 백삼십 년, 백삼십 년 그때에도 보면 이 스칼라 지역, 성지라는 지역에 그런 비둘기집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게 새, 새.
이렇게 비둘기집이 굉장히 흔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식량원을 어, 공급받는 아주 중요한 그런 공백질, 아, 그 공백질, <laughs> 단백질 공급원이 바로 이 비둘기입니다.
비둘기.
여기 비둘기집. 비둘기.
전부 다 비둘기집이네.
어이구. 음, 더워.
어떻게 되지?
나 지금 처음이네, 이거.
적당히 찍어야지 계속 찍고 있으면.
이 사람 사람 여기 여기 사람
왜냐?
이게 사람 이게 보면 중간중간에 나무들이 또 남아 있어요. 실제 실제 나무 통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예, 나무 통들이 남아 있어요. 통들이. 예, 나무 통들이 남아 있어요.
우와.
이천 년 전에 이게 만든 건데요. 지금 최근에 만든 게 아니고 이천 년, 지금 그러니까 많이 깎인 거죠.
예.
이만큼 더 올라왔겠죠.
그러겠죠.
더 올라왔고 이천 년 전에는 더 높았을 거죠. 그리고 공성퇴를 가지고 이제 올라온 거죠.
예.
공성퇴가 이제 성문이나 성벽을 무너뜨리기 위한 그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제 올라와서 보니까 너무 조용해.
음.
보이면 사람들이 다 죽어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주변에 수색해 보니까 노파 한 명 또는 두 명, 그리고 아이 네 명 또는 다섯 명이 발견됩니다. 그들의 증언에 의해서 이 이야기가 세계 그 요세푸스의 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요세푸스가 기록하면서 이렇게 썼어요.
예.
이제 그게 이제 십구 세기 중엽에 이 마사다에 대한 존재를 알게 되었고 요세푸스를 연구하면서 그리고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제 발굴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기 우리 아저씨가 바, 밟고 있는 게 바로 포탄이에요. 오? 투석기 포탄.
공성계.
There's one weapon that's very that you could hear fire before the 자연석이 아니고 이렇게
Anybody know what it's called? A mortar. So the mortar throws
지금 이 로마가 가지고 있는 문화적 파워, 그다음에 전쟁,
projectile from very high up, and its range is relatively short. In other words, the sound carries from here to here.
시스템, 그게 로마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와.
투석기, 투석기. 예, 물론 이게 투석기가 우리 어, 다윗이 쓴 물매하고 예, 연결시킬 수 있겠죠.
다르죠.
이 다윗이 쓴 물매가요, 나중에 앗수르 시대 때는 공식 부대로 편성됐어요. 물매 부대가.
오. 그래요?
이 라기스 전투에 그 나와요, 그게.
아니, 아니.
예, 이 물매, 물매 부대가 따로 나옵니다.
물매또.
그게.
우와.
그리고 비잔티 시대 때 여기에 와가지고 사람 기독교인들이 와가지고 여기다 수도원을 만들었어요. 교회.
또 통과요.
여기 교회 터입니다. 그 이슬람교도가 오면 도망갔다가 다시 십자군 때 다시 옵니다. 그리고 저 이슬람이 오면 또 가요. 쫓겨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세상 역사에서 잊혀졌습니다. 천년 동안 잊혀졌다가 이제 십구 세기 중엽에 이제 알려지게 되었어요. 요세, 요세푸스 기록을 뭐 연구하면서 거기에 알려지게 됐고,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걸 발굴 시작했어요. 이, 이가 이제 아주
몽크다 몽크 세트.
유명한 사람이죠. 자, 교회, 교회 배경으로 한번 우리 한번 찍고, 여기, 여기 저를 보시고, 여기를 보세요. 자, 저를 보시고.